안녕하세요. 슬주생TV의 윤구입니다. 오늘 할 것은 이준이랑 중구가 골키퍼를 몇 번 막는지 할 겁니다. 중구랑 이준이가 하도 골키퍼를 잘해가지고 중구랑 이준이랑 저희 팀인데 누가 골키퍼 할지 경쟁이 났어요.
자, 그러면 오늘
다섯 번 찼는데 몇 번 막는지예요.
5번 찼는데 몇 번을 맞게 되는 것일까요? 자,
야, 완전 음바페, 음바페. 다섯. 와! 다이빙 할걸!
오, 막았습니다. 자, 지금 2번 중에 한 번 막았고요.
세게.
오, 지금 3번 중에 한 번 막았습니다. 오! 아, 진짜 아까워요. 막았습니다. 5번 중에 2번. 자, 이준이는 5번 중에 2번을 막았습니다. 자, 중구는 그럼 몇 번 막을 수 있을 것인가?
심리적 압박감이 엄청날 거예요.
시작합니다.
그래서 이건 못 막을 거예요.
오! 자, 한 번 중에 0번. <laughs> 신발이 날아갔어요. <laughs> 와, 막았는데 골이 됐습니다. 자, 지금 기회는 3번 지금 남았는데요.
세 번 다 막으면
지금부터 다 막아야 되는데 다 막을 수 있을까요?
중에 가리지 마.
아, 이거는 차는 사람이 잘못 찼어요. 다시. 아, 막았습니다. 3번 중에 한 번. 저 지금 떨고 있니?
못 막으면 진짜.
나 떨고 있니? 지금 동점입니다. 마지막! 여기에서 승부가 마지막인데요. 아, 동점입니다. 자, 이번이 마지막 승부인데요. 아! 자, 그러면 아직 준비를 제대로 못했대. 다시.
괜찮아, 친구야.
자, 시작.
아니, 그래놓고 못 누는 형아.
이건 뭡니까?
이건 다시입니까?
이건 뭡니까 대체?
다시야, 이거 다시.
잘 좀 찾으세요.
아니, 저 지금 다리가 좀 아픈데 중구 먼저 하면 안 돼요?
자, 중구부터. 지금 이준이가 약간 몸에 부상이 있나 봅니다.
막았습니다! 자, 이준이가 막을 수 있을 것인가?
아!
와, 막았고요. <laughs> 약간 조금 저기 봐준 것 같은 느낌? 아, 이거는 또 다시 해야죠. 와! <laughs> 신발이 자꾸 날아가고 있어요. 오늘 조금 큰 걸 신고 왔어.
지금 오른쪽 다리에 부상이 있거든요.
막지 못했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판가름이 날 것인가?
아, 제발.
살살살 요거요.
막았습니다!
이준이 골키퍼 확정.
이준이가 골키퍼로 확정됐습니다.